지금은 11시. 수미 케이크를 찾으러 갈 겁니다. 뾰롱. 네. 귀엽다, 귀엽다. 우리 28. 숫자 싫어할까봐 요것도 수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미야.
늙어서 젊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아닌데요? 마스크 써서 그런가?
네네, 맞아요. 마스크 써서.
마스크 저도 쓸게요.
네. 되게 따뜻한 것 같아요.
아, 날씨 왜 이래?
아침엔 춥던데.
봄이 왔어요. 저희 인생에도 봄날이 왔네요.
맞아요. 정말 인생의 봄날이 오셨나요?
와. 네? 쉬니까 좋네요. 그쵸. 수미씨 운전하는 여자예요.
맞아요. 수현 씨 잡으실 거잖아요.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수현 씨 잡으실 거잖아요.
여기 옆에요?
<laughs>
예, 예, 이렇게.
괜찮아.
너가 잘랐어?
응.
와우. 이번에 좀 수출 많이 내셨네요.
아, 맞아요. 이번에는 좀 많이 내보고 싶어가지고.
그게 뭐예요, 이름이?
뭐요?
풀뱅인가?
아, 맞아요. 풀뱅.
아,
풀뱅이에요.
저는 이거 마시멜로 먹다가 대인 자국입니다.
아직도 상처 나 있어?
여기요.
야, 발랐어?
네.
아, 진짜 웃기다.
웃겨. 트렁크에
귀엽구나.
길이 엄청 잘 되어 있네, 근데.
닦았나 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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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무슨 일이죠?
역시 우리는 <laughs> 울쪼찌는 울쪼찌가 울쪼찌한다. 아, 결혼식 알아보러 왔어요. 오히려 좋아. 수미, 내가 케이크를 안 시킨 이유는 여기 안에 케이크가 있기 때문이지. 주주주주. 아무것도 모르는 안수미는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한 잔 드시고 하시죠.
이 뒤로 좀 봐줄 수 있나요?
네.
네네. 아, 그거 있잖아. 수미야 하면
아, 알죠, 알죠. 시작해주세요.
아, 잠깐만. 수미야.
아, 너무 웃겨.
그거 괜찮아. 가만히 있어봐. 아까 네네.
네가 더 웃겨.
자연스럽게 웃어보세요.
네.
웃어보세요.
웃었어요.
서볼래요? 아, 네네. 아이고.
예쁘다.
네. 네, 좀 드셔보세요.
제가 케이크를 가져왔어요.
네?
짜잔.
아니, 케이크 했잖아요.
우리 원래 카페 오면 케이크 무조건 먹잖아.
케이크 했잖아요. 아, 그래서 먹지 말자고 했구나.
그래요. 아, 역시 수미 씨는 속이기 딱 좋은 사람입니다.
아, 눈치가 없었네. 눈치가 없답니다. 대박.
좋아할지 모르겠네요.
케이크 두 번이나 먹다니 행복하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 네네. 아, 스테이크예요? <laughs> 아, 네네. 스테이크. <laughs> 스테이크.
아, 한번 열어보세요.
네.
아, 잠시만요.
와!
잠시만요.
와, 무서워.
잠깐만 기다려.
와.
뭘 무서워.
<laughs> 와, 어떡해. 나.
나 리액션 잘 못하는데. 그런 거 감안할게요. 고장난 리액션이라도 감안해주세요. 꾹 누르면 뭐야, 네가 좋아하는 코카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라서. 그래서 이거 돼요. 안 되나요?
해피 수미 데이.
어떻게 하죠?
웃어주세요. 여기 보고 웃어주세요. 아, 예쁘다. 머리 뭐예요? 아,
코카예요.
아니.
코카.
아, 얼굴에 그림자가 서요. 잠깐만.
선생님, 이 카메라.
이브가.
와, 와, 죽을 뻔했어요.
아, 우리의 그, 무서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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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이쁘다, 근데.
귀엽네요.
어머, 수미데이구나.
그래, 수미데이.
몰랐어요. 너무 귀여워요.
뭘 본 거예요?
<laughs> 코카요. 코카 봤어요.
코카, 제가 코카를 좋아해서요. 코카를 좋아하거든요.
어머, 너무, 너무 이뻐요.
여기도 코카가 있어요. 정말요?
네.
내 핸드폰은 어딨지?
어머, 모르겠어요. 세상에, 마상에. 하하.
저희 다시 왔어요.
코카예요, 코카. 보이시나요? 수미데이라 이렇게. 아씨, 아까 떨어뜨린 줄 알고.
찾아보세요.
인위적인 웃음이라도.
볼게요.
아.
아이유 뭐예요?
아유, <laughs> 사진 찍기가 <laughs> 어렵네요.
왜?
근데 너무 이쁘다, 이거.
아, 확실히 다르네.
좋아요?
어플이.
아, 그래요?
봐봐. 아, 숲속의 공주 같아요.
와!
아, 예쁘다.
해피.
아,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니에요?
아, 귀엽다, 귀엽다. 아, 예뻐요. 아. 네. 할 것 같아서.
아, 좋아요.
다음에 그렇게 할게.
네, 생일이잖아요.
아,
생일은 모든 용서가 돼요.
그렇구나. 스노우?
네.
아, 얘 어디다 꼽냐 근데?
아, 여기 머리 꼽자.
귀여워요.
근데 또 찍나요?
아, 찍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찍어야죠, 저희가.
아, 네. 네네.
불을 붙일 수가 없네요? 잠깐만.
<laughs> 바보의 합창을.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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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졌어요. 어떡해요?
이럴 줄 알고 라이터를 가져왔어요.
아, 그럼 처음부터 하시지.
아, 그러게요.
<laughs> 수연 씨 너무 행복해요. 그대가 정말 생일 요정인 것 같아요.
저도요. 너무 재밌는데요?
제가 이 감사함을 생일날.
그런 거 비밀로 해야 돼요. 알겠죠?
아, 왜냐면 생일 때마다 저 <laughs> 이미 생일 요정이 되셨어요. 오늘은 진짜 어쩔 수 없는 스케줄이 잘 맞아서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서운해하지 말아요. 안 챙겨줬다고.
살았어, 살았어.
와, 이렇게 우리 넘어져도 오뚜기 같이 일어나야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미의 28번째 생일 축하합니다. 우, 우.
노래가 완전.
축하해요.
<laughs>
우리 불이 진짜 살았어요.
어머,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어떡해.
아, 너무.
코카야, 고마워.
아, 나중에 보면 진짜 웃기겠다.
<laughs> 다음.
안 느끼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베리 체리? 이게 먹으면 근데 입 혓바닥이 검해지나요?
모르겠네요. 한번 봐드릴게요.
여러분, 수연 씨랑 생일을 같이 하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행복하네요.
편집.
왜?
그러지 마. 아주 계획 있어요.
뭔데요? 혼자면 안 돼요.
엄마랑 놀러 가려고요.
아,
엄마는 왜요? 우리 엄마 무시하세요?
엄마는 전날 <laughs> 전날 엄마랑 즐기세요.
당일이 중요한데요?
안 돼요.
그래, 맛있는 저녁도 사달라 해.
네.
알겠어.
감사합니다.
잘 놀다가.
네. 다음에 찾아뵐게요.
코코도 축하한대.
아, 코코야 고마워.
<laughs> 이렇게가 있습니다. 수미, 하트. 여기도 괜찮은 거 남겨놨네. 아. 자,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선물입니다.
현찰이네요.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약간 이렇게 받으면 근데 어머, 편지도
혹시 이거 일단은 지금 그거를 하세요.
현찰이 아주 많네요.
와, 네, 여러분.
어머, 현찰 부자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가지고 뭘 사야 될까요?
오, 부채다, 부채. 아! 깜짝아, 놀래라.
<laughs> 뿌려보고 싶네요.
뿌려볼래?
어?
뿌려봐. 뿌려보자.
그럼 어떻게 주워?
주울게, 내가. 일로 와.
그러지 말자, 아니, 그러지 말자.
여기서 줍자. 그래, 알겠어.
아, 진짜 해봐?
해자.
정말 왜 하는지 모르지만 하고 싶어요.
아, 하세요.
하나, 둘, 셋.
사랑 맞으세요. <laughs>
셋.
언젠가는 2배로 받는 날이 오겠죠? 3배, 4배, 10배로?
그래요. 이제 점점 올라가겠죠? 5,000원에서 만 원.
일하고 있어요. 일 안 하는 것 같네요. 웃는 거 보니까. 알겠어요, 알겠어요.
해줘야죠.
근데 얼굴은 잘 안 나와요.
엄마, 나 TV 나와. 그만, 그만.
싫다는 사람 많나요? <clears throat> 왜? 어려 보여요. 아, 햇빛이 없어졌나? 아, 예쁘다.
다음에 초대해주세요, 은경씨.
안녕. 네, 네. 근데 약간 푸우가 푸우 같지가 않구나.
<laughs> 맞아.
이거 얼굴.
망했어.
아, 귀여워. 가봅시다.
뒤로 빼야 되겠죠? 길이 없어요.
이게 뭐야?
밑에를 가르쳐주나 봐요. 어머, 어머.
내비가 이상해요.
어머, 어디까지 가죠? 대구 한 바퀴 다 달려겠어.
그래도 여유 있게 나와서 다행이다.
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우리는 통로에 왔어요. 귀엽네요.
드디어 여기서 찍습니다.
학창시절 돌아간 것 같아요.
맞아요. 학창시절.
아닌가요? 같이 학창시절 검정고시 봤어?
검정 고무신. 재밌더라.
오늘 봤어?
감동적이다.
귀엽다.
다른 거다, 다른 거. 아닌가? 안에 것도 똑같나? 해볼게요. 언제 해야 되지? 2. 괜찮은데? 하나, 둘. 아, 아니, 아, 그래.
미안하다.
3. 야, 이거 맹고 같다.
다시 치킨 없나?
어째 우리 왜 이렇게. 아, 인상 발라야겠다.
내가 맞출게.
감사합니다.
뭔가. 어! 되게 웃기다. 이걸로 할까? 하나.
야, 두개 잘 봤다.
괜찮지? 히히히. 빨리 찍어주세요.
끝났어요. 여기서 또 골라야 돼요. 운전을 잘하는 숨입니다. 네. 우리 그때
네.
새해에 만나서 놀았던 것도 해야 되고 울산 생일 축하해요.
뭐 만나셨어? 아, 울산? 아, 이거 바로 수연이 몸에서 나온 거예요? 야, 세 개야. <laughs> 이거 주워야 되는데.
맞다.
세 개요?
현기증 나요, 잠깐.
예약장에 갈 수 있어요. 맞아, 한번 바꿔서 해볼까요?
예약은 정말 기대하게 만드네요.
네네. 지금 몇 시죠?
43분입니다. 딱이에요.
43분? 이거?
여긴가? 뭐, 왜 이래? 되게 좀 했네. 맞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좀 해나네요.
되게 섬세하네요.
아, 대단하네요.
장애인까지. 자, 가볼까요? 아주 기대돼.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제가 해야 돼요. 생일자는 가만히.
밥, 생일 요정 너무 좋다.
그런 말 금지. 생일 축하합니다.
어우. 끝, 끝, 끝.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미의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주세요. 아, 좀 끝났어요. 자, 이제 빨리 먹어보자.
냄새.
빨리 잘라보세요.
네네.
잘라보세요. 어때요?
보세요. 어머, 이거 빨개요.
어머, 세상에.
어머, 대박. 대박이에요. 대박. 이거 보세요. 피 좀 보세요. 선생님. 선생님 지금 찍을 시간이 없어요. 먹어야 돼요. 정말 대박이네. 음식 잘하네. 어머, 부끄러워. 짠.
지저분하네요.
언제 해요? 짠.
짠! 생일 축하해요. 한번 먹어보세요.
네.
어머, 뭐야? 진짜 뭐야?
치즈 보세요. 치즈. 아.
면치기야?
수연 씨.
네.
드셔보세요.
아, 잠깐. <laughs> 보통 좀 이렇게 말아서 주지 않나요? 먹어볼게요.
아, 배려가 없었나요?
네. 감사합니다.
남자친구도 안 해주고 이런 거. 맛이 어때요? 괜찮아요? 많이 먹으면 기대돼요. 선생님, 그만.
아.
빨리 먹어요. 날아갔어. 갈게요.
와, 잠시만요. 여기는 계대 대명동 더 트럼펫이라는 곳이고요. 아주 맛있어.
맞아요.
스테이크가 입에서 살살 녹.
맞아요.
진짜 생일은 꼭 여기 수미가 집에까지 데려다 준대요.
스테이크 진짜 꼭 드세요.
웬일이야.
추워요.
면탐전도 안 사줘서 슬펐을 텐데.
면탕전보다 더 비싼 걸 먹었잖아요.
비싸면 뭐해요. 만족을 못했. 아, 트럼펫 짱입니다.
만족해요.
차에 고기 냄새가 나요.
맛있는 냄새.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마트 다녀오셨어요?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지 엄마가.
뭐 봐 너?
안 봐요. 머리가 왜 그러세요?
<laughs> 에서 좌회전하면 돼요.
선생님, 행복했어요.
수미씨 요정 얘기하지 마세요.
생일 요정님.
진짜 못 살겠네.
<laughs> 이거 꼭 올려주세요.
잘 가요.
알겠죠?
네.
네.
고마웠어요.
또 언제 보겠죠?
행복했어요. 우리 또 영상으로 보자. 뭐 또 보겠죠. 또 빠른 시일 내에.
민경이 생일
5월인데?
4월에 봐요? 아, 3월에 한번 진짜 금굿.
네. 안녕. 아, 그래.
잘 가요.
안녕. 이러면 제 집이 노출이 되니까 이렇게 해야겠네요.
<laughs> 이미 다 노출하신 거 아니에요?
아, 저 이거 수미씨 안녕.
안녕.
조심히 가요. 빨리 빨리 가.
행복했어요. 바이바이.
잘 가요. 조심해 앞에. 안녕. 고마워요. 안녕. 예쁘네. 야, 진짜 예쁘다.